이제는 너를 세상에 예쁘게 뿌려주련다. 구토. 그리움을 비우고자 잔을 따랐는데 술잔에 내 얼굴이 떠오르고, 너를 비우고자 잔을 비웠는데 온몸에 열병이 번지는구나. 열병에 대한 처방으로 빛깔 좋은 안주를 먹었는데 약효는 없고, 흔들리는 술잔에 다시 너를 채워 비우니 내 속이 너로 꽉 차는구나. 지구가 돌아 너 흔들거리고 나 울렁거리니 이제는 너를 세상에 예쁘게 뿌려주련다. 구토. 난 참 문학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. 문학책이라곤 데미안을 포함해 5권 남짓, 결코 10권을 넘지 않는다. 그래서 문학적 표현이나 기교에 약하다. 그래서 나의 시는 대부분 가장 평범한 일상 언어로 인생이란 내용을 담는 데 치중하였다. 그런데 어느 날 고등학교 때부터 문학활동을 한 문학적 소양이 대단한 후배와 통화해서 소주잔에 얼굴을 담아서 한잔하자는 말을 듣고 너무 괜찮아 소주잔에 얼굴을 담는다는 표현을 사용하여 시를 몇 편 적었다. 그리운 사람이야 무엇을 매개로든 떠오르기 마련이고 특히 술을 마시면 더욱 애절하게 떠오른다. 젊은 한때 그녀를 떠나보내고 얼마나 많은 방황을 하였던가. 집착은 하지 않는 성격이기에 훌훌 털어버린 줄 알았지만 한때는 술만 마시면 그랬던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술잔에 그녀 얼굴이 떠올랐던 것도 같아. 뿌옇게 아른거리는 그녀의 얼굴이 술잔에 떠올라 흔들거리고 술 몇 잔에 속이 그녀로 꽉 차 몸이 무거워진 나는 서울과 부산 어느 길거리에 그렇게 쓰러져 몇 해 동안 그녀를 게워냈다. 술을 먹고 속을 비우는 것이 진정 그리운 사람을 비우고 잊기 위함인 것인지 몇 해 그렇게 속을 비우고 나니 아픈 기억은 말갛게 비워지면서 무지갯빛 그리움만 남아 있었다. 10여 년 전부터는 그마저 비워졌는지 술도 많이 안 들어가고 더 이상 개워내지 않는다.